네, 누나랑 워낙 오래됐고
장나라 씨랑 좀 특별하게 더 친해진 어떤 계기가 있어요?
방송에서는 얘기한 적이 없는데 나라 누나는 되게 특별한 인연이에요. 네, 그다음부터 제가 데뷔하기 전에 박경림 씨하고 되게 친누나, 지금도 친누나 같은 누나인데 그 누나가 저를 이제 데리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사람들을 소개시켜주기 시작했어요.
예.
그러다가 나라 누나하고의 저녁 약속이 하루는 있었는데,
아, 경림 씨하고도 나라 씨하고 친하니까 이제. 예.
예, 밥 먹다가 이제 약간 어색해질 쯤에 자기 집에 가서 고스톱을 치자고 하는 거예요. 자기 집에 가서 고스톱을 치자고 하는 거예요. 나라 누나가.
아니 나라 씨하고 진혁 씨가 처음 만난 자리인데
갑자기?
예, 그래서 네, 그때 당시에 제가 20살인가 21살인가 그랬었어요.
경림 씨 때문에 알게 됐고
얼떨결에 따라갔는데 거기서 갔는데 부모님도 계시고 오빠분도 계시고 뭐 가족들이 다 계시는.
셋이서 간 거예요, 그러면?
다 있어요.
네, 네.
집에 갔더니.
덫에 걸려들었네.
<laughs> 고스톱을 치기 시작했죠.
그래가지고 누구랑?
아버님하고도 치고
어머나.
누나들하고 치고 그리고 뭐 새벽까지 쳤어요.
에?
그 뒤로 연락을 좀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인연이 있었네, 그러면.
아니 근데 이게 이제 진혁 씨가 이게 흔히 있을 수 있는 에피소드 아니지.
되게 신기했죠.
우리 생이랑 우리 친할 수 있잖아. 근데 생이하고 친하면 우리가 친구가 될 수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그렇지만 이성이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그냥 레스토랑에서 만났는데 자기 집에 가자고 그러나? 집에 갔는데 엄마 계시고 아버지 계시고 가족들인데 가족분들이 판을 깔아 이렇게 고스톱 판을.
아니 근데 전혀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그냥 약간 얘기를 하다가 좀 모자란 느낌 있잖아요.
자연스러워졌구나.
얘기가 모자란 느낌.
얘기
예, 그래서 갈 데도 없고 집에 가서 고스톱 치자 뭐 이런 얘기가 나온 거죠.
수다 대다가 뭔가 수다가 모자라.
아, 예.
아,
서로, 예.
첫날에, 첫날에.
다 같이.
어, 어.
<laughs>
야.